모두 자리에 앉으십니다. 성삼위일체 주일을 보내고 시작되는 연중 시기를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 연중 시기를 다른 이름으로는 성삼후 주일이라고도 하죠. 지난 주일과 달라진 것이 있을까요? 네, <laughs> 저를 가리키시는데. 네. 어, 녹색의 제대보와 휘장이 펼쳐졌습니다. 저도 녹색의 영대를 하고 있죠. 어, 산과 들에서 느끼는 이 계절의 생동감을 성전 안으로 옮겨놓은 듯 합니다. 전례에서 녹색은 생명과 성장, 그리고 희망을 상징합니다. 연중 시기는 보통의 평범한 시간, 특별하지 않은, 바쁘지 않은 그런 시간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그분의 가르침을 배우면서 성장하고 부활의 새 생명으로 변화되고 하느님 나라의 희망을 품고 또 세상에 희망을 주는 존재가 되어가는 시간이죠. 오늘 연중 구 주일부터 연중 삼십사 주일 왕이신 그리스도 주일까지 우리 모두 그 생명과 희망을 품고 자라나는 은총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에 내가 사랑받고 있구나, 사랑받는 존재구나 하는 것을 느끼시나요? 특별히 거창하고 멋진 경험 혹은 값비싼 선물이 오가지 않아도 소소한 일들, 일상의 관계들 안에서도 문득문득 그런 것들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죠. 어제 저는 지에프에스 회원분들과 대전교구의 예산 성당에 다녀왔습니다. 정성을 다해 아름답게 가꾼 성전에서 지역과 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교회 공동체의 이야기를 나누면서 또 앞으로의 선교 비전, 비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서 하느님의 크신 은총의 감사를 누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날씨도 화창해서 함께한 모든 분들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셨다, 참 행복해 하셨습니다.
아마 예산교회 교우님들도 그렇게 먼 길을 달려서 정성과 마음을 나누는 우리 주교좌 성당 교우님들을 통해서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을 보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일독서 이사야서를 통해서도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풍성한 사랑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느님은 기름진 산등성이에 밭을 일구어 돌을 골라내시고 좋은 포도나무를 심으시고 그 한가운데 망대를 지어 지키시고 풍성한 결실을 양식으로 만드는 술틀까지 마련하셨습니다. 부족함이 없이 흘러넘치는 하느님의 사랑이 포도밭을 위해 쏟은 정성과 또 기꺼운 수고에서 충분히 느껴지고 있죠. 하느님은 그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성서의 기록은 모두 하느님께서 이루신 그 사랑을 증언하고 있죠. 창조주 하느님은 보시기 좋은 것들로 세상을 가득 채우시고 당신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어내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의 사랑하는 외아들을 보내셔서 그의 삶과 부활을 통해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또한 지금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가 되어 살아가며 그 사랑에 머무르도록 늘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죠. 우리가 언제나 그 인도하심에 발 맞춰 간다면, 그래서 송이송이 탐스런 포도 열매를 맺으면 참 좋겠지만, 오늘 예언자 이사야가 탄식하는 것처럼 사랑과 정성을 다 쏟은 포도나무에도 들포도, 썩은 포도가 열리기도 합니다. 한없이 크신 사랑의 하느님, 그분의 자녀답게 나도 당연히 사랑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우리는 누군가를 진심으로 또 정성을 다해 사랑하는 일에 자주 실패하곤 합니다. 좋은 감정을 가지고 친절과 배려로 양보하다가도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으면, 상대방이 나의 마음을 알아주지 않으면, 나를 좀 서운하게 하면 금세 마음이 돌처럼 차가워집니다. 상대방의 눈빛 하나, 말 한마디로도 우리의 마음은 요동치죠.
요즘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원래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요즘에는 달라졌답니다. 가는 말이 거칠어야 오는 말이 곱다. <laughs> 네. 저는 이 말이 마냥 엉뚱한 우스갯소리만은 아닌 듯해서 씁쓸합니다. 사랑을 몰라서가 아니라 내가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더 날카로워지기를 선택하고 때로 차별과 혐오의 말들을 쏟아내는 우리의 현실을 아프게 찌르는 말이기도 하죠. 오늘 복음에서는 다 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 뭇 사람들의 인정을 받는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율법에 정통하다는 그들은 안식일 규정을 지키는 문제로 예수님과 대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 안다는 그들이 우리 눈에는 참 이상하게 보입니다. 바리사이파 사람들도 알듯이 안식일 규정은 하느님께서 창조를 마치시고 쉬시며 거룩한 날로 정하시어 복을 주셨다는 창세기의 말씀을 따라 하느님 앞에서 쉬는 날, 남종, 여종, 가축과 식객들도 일을 하지 않고 모든 피조물이 하느님께서 이루신 구원의 역사를 찬양하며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런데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그런 안식일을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굶주림에 지쳐서 밀 이삭을 잘라먹은 제자들이 규정을 지키지 않았다며 정죄하고 비난합니다. 손이 오그라든 이를 예수님께서 고치시기만 하면 고발하기 위해 뒤에 숨어 벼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칠애와 형식, 그리고 자기 의로움에 갇혀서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 질병과 장애로 고통받는 이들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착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악한 일을 하는 것이 옳으냐, 사람을 살리는 것이 옳으냐, 죽이는 것이 옳으냐. 답이 뻔히 보이는 예수님의 질문에 그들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을까요?
쉬운 질문인 것 같지만 우리도 그리 흔쾌히 거리낌 없이 답을 내어놓지 못합니다. 특별히 오늘 유월 첫째 주일은 세계 교회와 우리 대한성공회가 함께 환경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착한 일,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면서도 구체적인 현실에서는 그런 선택을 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이번 환경주일에 성공회 생명기후연대에서는 다섯 가지 실천사항을 제안했습니다. 주일은, 주일 애찬은 채식으로 합시다. 교회와 세상을 위한 기도 시간에 라도 소등합시다. 종이 주보를 최소화합시다. 제대 장식은 절단화 대신 화분을 사용합시다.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교회에 옵시다. 있으신가요? <laughs> 네, 몇 가지 더 한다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친환경 용품을 사용하는 일, 소비를 줄여서 재사용과 업사이클링으로 자원을 절약하는 일들, 또 우리 교회에서 진행되고 있는 환경 소모임에 참여하거나 성공회 생명기후연대에 가입해서 기독교인으로서 창조세계를 보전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일들도 있겠죠. 어떻게 보면 사소해서 무심해지기도 하고 낯설고 불편해서 주저하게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알고는 있지만 용기 있는 선택을 망설이면서 더 소유하고 더 편리해지기 위해 우리는 지구 생명을 보호하는 일, 창조 세계의 아름다움을 지키는 일, 미래 세대를 위해 삶의 터전을 보호하고 가꾸는 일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어쩌면 바리사이파 사람들처럼 예수님의 질문에 끝까지 답하지 않고 드러나지 않게 계속 예수님과 반대의 길을 선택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렇게 답하기를 주저하고 있는 사이에 날카로운 시선이 등 뒤에 꽂힙니다. 마르코 복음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마음이 완고한 것을 탄식하시며 녹이 띈 얼굴로 그들을 둘러보셨다.
완고한 마음, 하느님의 사랑을 가리운 바리사이파 사람들을 썩은 들포도와 같은 사람으로 만든 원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안타까워하시는 우리의 속마음이죠. 율법은 사랑하는 일에서 완성됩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구체적인 사건을 통해 하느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여기서 사랑은 그저 좋은 감정을 느끼거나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노래한 시편 팔십일 편은 우리의 등에서 짐을 벗겨주시고 부르짖을 때 살려주시고 폭풍 속에서 응답하신 하느님을 찬양합니다. 하느님은 고통받는 이의 편에서 그들에게 귀 기울이시고 그 마음을 헤아리시어 필요에 따라 보살펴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사랑의 구체적인 표현입니다. 헤아림과 보살핌, 마음과 형편을 유심히 살피고 정성을 기울여 보호하고 돕는 일입니다. 이런 일은 완고한 마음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바리사이파 사람들의 그 완고한 마음을 깨어나가실 것입니다. 안식일이라 하여 멈출 수 없고 십자가를 지기까지 포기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바리사이파 사람들의 완고한 마음을 닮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요청하십니다. 보이는 것 너머를 보라고. 세상이 당연하다고 말하는 소비주의와 물질 만능주의를 넘어서라고. 모든 생명을 하느님의 마음으로 보살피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는 우리에게도 더 이상 미룰 수 없고 포기할 수 없는 사명. 십자가 구원의 크신 사랑과 함께 우리가 받은 사명입니다. 우리는 사랑받는 존재일까요? 우리가 하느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사랑을 실천하고 세상에 드러내는 일들로서 증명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생명을 살리고 착한 일을 선택할 때, 바울로의 말처럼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 안에 살고 있다. 이 사실이 세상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안식일은 주일에만, 교회에서만 지키는 것이 아니죠. 주님의 뜻을 살피고 지키며 말씀과 기도를 이어가는 자리, 이웃의 고통과 아픔을 헤아리며 마음을 나누는 자리, 하느님의 창조 세계를 보살피고 회복하는 자리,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 모두가 하느님의 사랑을 세상에 밝히 드러내는 또 하나의 성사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